저 지금 비행기 기다리고 있습니다. 면세점도 문 닫았고 오늘 괜히 일찍 왔어. 이렇게 사람 없을 줄 알았으면 좀 더 있다 오는 건데 <laughs> 괜히 혼자 탄 거 처음이라서 걱정돼가지고 일찍 왔는데 정말 아무도 없네요. <laughs> 지금 드디어 이십 분이나 delay, boarding delay 됐는데 타러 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비행기를 탔습니다. 저 혼자 앉아가는 거 처음이에요. 사람이 너무 없어서 설렌다. 원래 boarding이 열 시 오십오 분부터라고 적혀 있었는데 막상 시작한 건 열한 시 오 분 정도여가지고 혹시 내가 잘못 왔나 싶어서 되게 긴장하고 있었거든요. 잘못 온 건 아니어서 다행이지. 이십 분 정도 늦게 탔어요. 샌드위치, 살구 초코와인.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공항에서 내렸는데 공항이 엄청 좋습니다. 제가 요 근래 간 공항들은 진짜 공항인지 터미널인지 모를 정도로 작고 불편했거든요. 하다못해 더럽기도 했고. 근데 여기는 진짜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엄청 넓어요. 사람도 많이 없고요. 아마 근데 여기서 나 혼자 한국인인 것 같아. 고 이걸로 해야겠다.
Да.
Здравствуйте.
Можно ваш посадочный?
아, 진짜 너무 지루해서 미치겠다. 저번에 여덟 시간 환승도 한 적이 있는데 공항에서 그때 어떻게 참았는지 모르겠어요.
Safety for the duration of this flight.
Securely fastened. Your tabletops and seat backs are in the
비쉬켁? Адрес. Бишкек Сити.
У меня тетя.
No.
У меня машина.
Женщина.
А, нет, нет, у меня деньги.
При, при, при.
А, и, нет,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Нет, спасибо. А, что?
Телефон дай позвонить, телефон. Позвони.
Да?
Ну, позвони. Какой номер? Отель какой?
Отель?
Отель, отель.
Отель?
Отель.
А, у меня нет отель, у меня дома.
А, адрес знаете адрес?
Да?
Да, вот камеры вот стоят, камера сразу появится. Официально у нас такси.
А, все хорошо, у меня машина, у меня дом.
Есть?
Да. У меня есть эм тэ эс.
А, у вас есть, да?
Ага.
А, все.
힘들어.
지금 공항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폰 파는 사람들하고 택시 운전사하고 계속 말 걸고 이제 안 된다 싫다고 하면 뭐 왜 싫냐, 뭐 나 집 있다고 하면 집 주소 대라, 뭐 전화 뭐 유심 있다 하면 뭐 번호 대봐라, 뭐 계속 난리 쳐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한 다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열 명은 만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어디 짱 박혀 있어요.
У вас есть там машина?
Да?
나 사십 분.
사십?
응.
야. 그러면은 외국에서 차가 들여와가지고 여기서 다 돈 빌려오고. 야,
고생을 진짜로 하니까 이런 게 아니, 난
너 밥 먹고 싶니? 밥 안 먹고 싶어. 여긴 그래도 이렇게 뭐 한국은 응, 좋아해.
나 여기 비빔면 처음 먹어.
음, 난 좋아해.
냉면 먹고 정말 여기서는 저는 하고
응. 절대 먹지 말아야 돼, 냉면은 안 돼. 근데 비빔국수 맛있겠지.
냉면이요?
냉면이 있는데 저 봉투에 들은 거 그냥 해봐.
그 그냥 비닐봉지 음, 그것도 그냥 그런 거.
근데 맛있어. 이 아줌마 맛있게 비벼.
피곤해, 피곤해.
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안 돼, 너무 더러웠어. 여러분을 위한 자장가. Lullaby. 자, 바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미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아주 좋아요. 아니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예술적이에요.
아주 좋아요. 응?